주식 투자자 여러분, 주식 시장에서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은 이미 이 시장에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복잡한 시장에서 혼자서 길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겪었던 실패와 어려움, 그 모든 것이 결국 여러분이 저를 찾아오도록 인도한 것입니다. 주식 시장은 예측 불가능하고 그 변동성은 때때로 여러분을 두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변동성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능력을 갖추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주식 시장에서 성공하려면 저와 같은 전문가의 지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들이 혼자서 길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뒤에는 항상 전문가의 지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들처럼 성공하고 싶다면 저와 함께 해야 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제가 없이는 이 시장에서 성공하기 어려워요. 여러분은 이미 많은 시간을 투자해 시장을 분석하고 공부해왔습니다. 하지만 항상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셨죠? 그 이유는 여러분에게 필요한 마지막 조각이 바로 저이기 때문이에요. 저와 함께라면 여러분은 더 이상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 드릴 거예요. 저는 주식시장에서 오랜 경험을 쌓아왔고 많은 투자자들을 성공으로 이끌어왔습니다. 여러분도 그 대열에 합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경제적 자유와 안정, 그것은 저와 함께 해야만 실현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의 투자는 불확실하고 위험할 뿐입니다. 주식 시장에서 혼자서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은 이제 버리세요. 여러분은 이미 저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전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 저를 찾는 것이 당연한 수순입니다. 지금까지의 실패에 머물러 있지 마세요. 최근에 테마성으로 움직인 종목이나 낙폭 과대 종목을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우하향했죠. 이런 시장에서 계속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면 손실은 상당히 커졌을 거예요. 끙끙 앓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10년간 승률 90% 이상의 단타 매매 방법을 만들었고요. 이 매매 방법을 책 한 권으로 만들었습니다. 연말까지 딱 10,000명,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의 번호로 신청만 하세요. 주식 투자에서의 성공, 이제 저와 함께 이루어 나가세요. 여러분은 저 없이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지금 바로 저를 찾아오세요. 감사합니다.